문화계 소식을 전하는 문화향 시간입니다. 도자기의 고장 남원에선 남원 국제도예캠프가 한창입니다. 도자아트페어부터 세계 열한 개 나라 작가들의 도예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획전도 열리고 있는데요. 최유선 기자가 소개합니다.
우아한 곡선을 따라 이어지는 새하얗고 매끄러운 표면. 바람이 지나가고 물이 솟구치는 역동적인 모습을 작가는 하나의 물결 모양으로 형상화했습니다.
Because wind and water are both symbolic uh, for, Chi uh, for Chinese people, for the Chinese culture. So it's very abstract, but I'm trying to use a sculptural form to express my feeling.
오묘하게 노란빛과 초록빛을 내는 연잎과 그 옆을 헤엄치는 물고기 한 마리. 액체 상태의 점토를 부어 원하는 형태를 만드는 기법을 통해 연잎의 주름까지 섬세하게 살아납니다.
연잎에 물이, 물이 고이게 되면 넘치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인간의 어떤 중용을 표현하고자.
남원 국제도예캠프에선 다양한 도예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전통 가마에서 구워낸 달 항아리부터 현대적인 조형 기법을 더한 작품까지 모두 열한 개 나라 백이십오 명 작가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도예가를 꿈꾸는 학생들에겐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세계 작가들의 작품이 새로운 영감을 선사합니다.
작품이 이제 유약이 되게 흐름성도 좋고 색깔도 예뻐가지고 복숭아처럼 예뻐서 저희도 한참 쳐다봤어요.
세계 도자 문화의 흐름을 살펴볼 수 있는 이번 전시는 오는 육 일까지 남원 춘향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 JTV 뉴스 최유선입니다.